할머니, MBTI라고 들어봤어?
왜? 그거 몰라.
내가 뭐라 그랬지?
MBTI.
오, 맞아. 오늘은 성격 검사를 해볼 거야.
내가 지금부터 물어보는 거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주면 돼.
자, 할머니는 다른 사람들한테 할머니를 소개시키는 게 무서워?
뭘 무서워? 쉽지 뭐.
우리 할머니는 감성이 풍부한가?
감성 없어 나는.
<laughs> 할머니 맨날 눈물 나올라 그런다 그러잖아.
그런 건 많아. 누구 저기 불쌍한 거 보면 그냥 눈물이 줄줄 나와.
<laughs> 그런 감성이 풍부한 거네. 할머니 노래 부르다가도 울잖아.
내가 언제 노래 부르다 울었냐?
연분홍 치마 부르다가 울잖아.
<laughs> 아이고, 노래 부르다가 눈물 날 때는 가요 없어가지고.
지금 또 울라 그러는 것 같아.
가요 없어가지고.
<laughs> 그럼 이참에 연분홍 치마를 한번 불러볼까? 시작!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휘날리더라. 할머니는 호기심 때문에 움직여본 적이 있어?
호기심이라는 건 없어 나한테는.
<laughs> 할머니 맨날 이거 뭐냐 물어보잖아 나한테.
그게 호기심이야?
그렇지? 뭔지 궁금한 게 호기심이지.
궁금한 거 많어. 그래서 맨날 물어보지.
할머니가 어떤 결정을 했어. 근데 생각대로 상황이 안 돌아가는 거야.
어.
근데 할머니는 목표나 결정을 쉽게 바꾸나?
아, 그러지 않아. 내가 생각했던 건 그대로 해야지.
어, 그래. 할머니가 누군가랑 말싸움이 났어. 그때 그 상대방을 이기는 게 중요해? 아니면 상대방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지. 이게 가지고 자기 혼자만 좋으면 뭐하냐.
음.
같이 이렇게 동등하게 줘야지.
음.
그렇잖아.
우리 할머니 현실적인 사람이야? 창의적인 사람이야?
현실적이지. 현실이 첫째지.
할머니는 친구의 슬픈 감정에 공감하기가 힘들어?
아이, 그것은 쉬워. 내가 저렇게 당했다면 어쩔까.
오케이.
상상해가면 끌어안아줘야지.
맞아. 할머니는 다른 사람들 시선을 신경 써?
그렇지. 그냥 써지지. 다른 사람이 나 볼 때 어쩔까.
<laughs> 어.
써지지.
할머니는 혼자서 드라마 보는 게 좋아? 아니면 친구들 만나는 게 좋아?
친구들 만나는 게 좋지.
아, 그래? 할머니가 옛날에 자연 풍경이 좋은 데 가면은 혼자 생각에 잠기고 그랬어?
아유, 혼자 생각 그런 거 안 해봤어.
<laughs> 어.
생각 안 해보고 그냥 너무 외로우면 여기를 우선 벗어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
고속 같은 데가 있으면 쓰겄어.
어.
아니, 그런 데 나는 싫어해.
혼자 있는 게 싫구나.
혼자 싫어해.
할머니는 성격이 차분한 사람이 좋아? 아니면 활발한 사람이 좋아?
활발한 사람이 좋지. 차분한 거는 사람을 골탕 먹인다고.
어.
사람 골탕 먹이는 것은 1등이야, 1등.
할머니는 다른 사람들이 할머니 행동에 참견하는 거 괜찮아?
나 싫어요. 나 일을 하는데 생겨놓으면 너나 잘해라. 속으로 그러지.
아, 너나 잘해라 이런다고. <laughs> 할머니는 어떤 일을 할 때 계획적으로 차례대로 하는 게 좋아? 아니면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하는 게 좋아?
계획적으로 하는 것이 좋기는 좋은데 그때그때 상황에서 하는 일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 자기 혼자 생각한 대로 나오는 것은 참 드물어.
그럼 보통 할머니는 어떻게 해왔어?
내가 뭐 일했냐?
아니, 그냥 뭐 집안일도 있고 뭐 그렇잖아.
그런 걸 자기 그거 맘먹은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할머니는 어떤 일을 할 때 계획적으로 했어? 아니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했어?
계획적으로 해야지.
근데 아까는 어쩔 땐 상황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더 낫다며.
그렇지. 그거 맞춰서 움직여야지.
패스하는 걸로.
할머니는 가끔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런 생각해?
아, 그런 거 생각 안 해봤어? 뭐 내가 그런 거 생각하냐?
할머니가 어떤 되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돼. 그때 할머니는 논리가 중요해? 아니면 마음이 중요해?
마음이지.
어,
이 머리는 뭐 그냥 별 필요도 없어. 마음이 첫째지. 그럼.
음,
지랄.
할머니 친구가 되게 슬퍼하고 있어. 그때 방법을 알려주는 게 좋아? 토닥토닥 해주는 게 좋아?
토닥토닥 해줘야지. 그렇게 해서 살살 풀어줘야지. 그래야 안 망가지지, 그 사람이.
할머니는 모든 사람들의 의견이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해? 사실 여부를 떠나서?
사실 여부를 떠나서 그래도 안 되는지.
어,
그 사람들이 좋은 거를 가지고 그렇게 일어나면 하지만 자기가 생각할 때 아주 안 좋은 일이 가지고 그렇게 오케이 하고 이렇게 나선다면 그건 안 좋은 일이지.
어. 오, 그래. 우리 할머니가 왜 이렇게 멋있어? 할머니는 사람들이 많은 데 있다가 집에 오면은 뭔가 에너지가 충전돼? 아니면 힘들어?
왜 힘들어?
<laughs> 할머니는 권력이 더 중요해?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게 더 중요해?
권력이 더 중요하지.
오, 그래.
호의는 뭐 그때뿐이지.
할머니는 사회적 이슈 있잖아. 그런 거에서 이렇게 주도적으로 막 얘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
있어.
오,
그럴 때가 있어. 가까울 때가 있어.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싶은 때가 있어.
어. 자, 이제 할머니 결과가 나왔어. 내가 읽어줄게. 우리 할머니는 사업가형이래, 사업가형.
아이고, 사업을 했으면 내가 다른 사람이지.
<laughs> 어, 어, 그랬을 것 같아.
오, 그거 맞췄어야.
할머니가 현실적이고 지도력이 있대.
나 지그러기 있다 소리를 많이 들었어.
응. 직설적이래.
<laughs> 맞췄어, 그건.
<laughs> 솔직하고 화끈하대. 맞아, 우리 할머니.
그건 맞았어.
나서기도 잘하고 주장도 강하대.
그렇지. 한번 결정하면 그거 해야 돼.
어, 어.
가만히 있으면 피곤하대.
아, 맞았어.
<laughs> 근데 양보는 잘 안 한대.
양보 잘하는 척이지.
잘 안 한대.
여기서 내가 잘해주는데.
어.
내가 배우지를 못했은 게 그렇지 조금만 배웠으면 내가 화끈하게 살았을 건데. 참, 나 고민 많이 했어. 결혼하기 전까지는 그저 뭐 사업을 했으면 좋겠어. 근데 돈이 있어야지.
할머니는 어떤 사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옷장사. 아, 그때는 막 옷이 막 퍼져나갈 때인 게 일본 경치가 바뀌어져가지고 우리 한국 경치가 들어오니까 이제 한복을 그렇게 어른애들도 다 한복으로 해 입히고 그랬어요.
아, 어.
그치, 그런 거 배웠으라면 내가 얼마나 좋았을까 싶더라고 그때.
음. 오늘 할머니랑 얘기한 게 너무 재밌다.
그래?
어. 내가 할머니랑 얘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할머니가 더 좋아진다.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성격 검사해보니까 어때?
어디서 검사해?
방금 했잖아.
아, 몰라, 잊어버렸어.
사업가형이라고 나왔잖아.
사업을 했어야지 이제. 안 했는데.
아, 잠깐.
사업하면 잘 될까?
아, 우리 할머니 사업하면 끝내주지.